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준석 돈 안 들이고 구글 폼 정도로 총선 출마 희망자를 모집한다. 네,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대전일보에서 보면은 이준석 돈 안 들이고 구글 폼 정도로 총선 출마 희망자를 모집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경향신문에서는 이준석 신당은 보수 자유주의, 진보 자유주의 함께하는 빅텐트, 네, 총선 전 교섭단체 구성을 목표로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우리나라 뭐 진보 보수 이런 거 의미 없죠. 이거로 편가르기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중요한 가치고, 에, 뿐만 아니라 북한의 민주화와 인권은 당연한 가치인 것입니다. 에, 그러면서도 국민 주권 정치 그리고 국민 에, 직접 민주주의 정치를 가미하는 새로운 정치를 열어나가야 되는 거죠. 북한의 김정은이 같은 경우에는 그 신정정치를 하고 있는 집단이에요. 정상적인 정치 집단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에 대해서 자유와 인권 그리고 민주화를 외치는 것은 당연한 논리고, 그리고 대한민국 내부에서는 보수 진보의 가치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것보다도 안보를 바탕으로 한 진정 국민 주권 정치를 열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네, 신당을 해도 반윤연대 안 한다. 네, 한국경제티비에서 전했어요. 네, 이 반윤연대는 이건 의미 없는 거예요. 이거는 윤석열은 당연히 심판 받아야 됩니다. 윤석열, 김건희, 윤석열 정권은 그냥 당연히 심판 받아야 될 부분이고, 그리고 신당이라는 측면들은 이제는 국민 주권주의로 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뉴시스에서는 이준석 연락만 이어 연락망 이어 총선 인재를 물색한다. 지역별 온라인 모집을 한다. 이렇게 나오는데 새로운 정치를 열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은 거대 양당은 심판을 받아야 돼요. 네, 그리고 에, 이 제삼지대에서는 철저하게 국민 주권주의, 에, 직접 민주주의 이런 걸 통해서 국민의 에, 이 주인됨을 인정하는 그러한 정치가 전개가 돼야 됩니다. 네, 이준석 신당 총선 예비후보 모집 나선다. 이르면 내일 공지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네, 뭐 이준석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에, 이 특권을 폐지하고 그리고 국민 주권을 외치고 북한의 민주화와 인권을 외친다. 그러면 국민들에게 에, 이 많은 응원을 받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준석도 정치를 이제는 성숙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정치가 단순하게 게임이 아닌, 이거는 오늘도 한 일가족이 대출금을 갚지 못해가지고 일가족이 사망하는 그런 비극의 사태가 벌어졌는데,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런 것이 정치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네, 이준석 신당 야당이지만 반윤 아니다. 민주당보단 잘할 자신 있다. 민주당 국힘 다 심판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준석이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위성정당 꼼수를 쓴다든지, 또 나중에 국회의원과 손잡기 위해서 정치쇼를 한다든지 하면은 국민의 엄정한 심판이 있을 것이다. 국민은 속일 대상이 아니라 진정 국민을 섬기고 국민을 우습게 보지 말고 국민을 존중해야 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이준석 신당 차려도 반윤연대는 안 한다. 송영길 연대설을 차단한다 그러는데, 이 송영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민을 위한 게 아니라 지금 본인하고 뭔가 이 정치 싸움을 이용해 가지고 선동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는데 그 의미 없어요. 윤석열은 당연히 심판의 대상이고 그게 전부가 아니죠. 지금은 나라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살리고 우리나라 정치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는 거, 이것이 중요한 사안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합니다.